칠월 달이 새벽 성경 본문이 요한계시록이에요. 그 칠월 달 내내 하는데 어, 이게 좀 요한계시록을 좀 알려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몇 개월 전부터 또 책도 막 어, 되게 많은데도 막 또 사보고 또 정리하고 막 그러는데 내용이 너무 많아요. 근데 제가 뭐 사모님한테도 얘기했지만 뭐 욕심을 너무 많이 부려서 많이 가르쳐주다 보면 아는 것도 모를 것 같아요. 보니까 내용이 되게 많아요. 그래 막 이걸 막 벌써 막 몇 주 전에 뽑았는데도 오늘 책에 보니까 아 요게 조금 더 난데 막 이런 거에 너무 많은 거예요. 막 비슷한데 약간 다르고. 근데 이게 저는 이번에 야 이번에 한 큐에 끝내야지 이런 생각했는데 그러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번에 예, 아 이런 게 있구나. 어. 그리고 뭐 십분의 일이라도 좋으니까 이렇게 막 엄청나게 많이 나눠줄 거거든요. 이게 먹을 수 있는 건 먹고 못 먹는 건 내버려둬도 돼요. 또 나중에 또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이제 많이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요한계시록의 키아즘 구조라는 거와 본경과 삽경 구조에 대해서 이게 두 개 다 할 수 있으면 하고 안 되면 하나만 할 거고요. 어, 이게 또 요한계시록을 알려면요 다니엘서를 좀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다니엘서가 칠십 일에라는 게 있어요. 육 일에 사십구 일에 마지막 한 일 이런 식으로요. 구 일에 예, 그 하여튼 사십구 한 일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칠십 일이에요. 아, 칠십이 왜 이렇게 안 맞지? <laughs> 숫자상으로 왜 안 맞죠? 어, 그렇게 이렇게 다 돼 있어요. 벌써 준비 다 해놨어요. 그러니까 그 다니엘서를 좀 알아야지 이게 되거든요. 왜 다니엘서만 또 보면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한일애가 어때 요한계시록이 어떻게 펼쳐져 있는지 또 이걸 또 이렇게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또 이제 요한계시록에 있는 내용을 마태복음 이십사 장하고 이십오 장에 또 얘기했거든요. 그래 또 일부러 또 마태복음 주석서를 하나 더 샀어요. 좀 쉽게 얘기하는 게 있나 싶어갖고 또 그래 사서 또 보고 있고 또 정리도 했어요. 오늘 정리를 했더니 열네 페이지가 열네 페이지에 간단하게 하려고 그러는데 별로 놀라지도 않잖아요. 열네 페이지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나서 또 이제 하나 하나씩 이렇게 또 보려고 하거든요. 또 새벽에는 또 하나하나씩 보려면 또 시간도 없잖아요. 또 주일날에도 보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한 일곱, 여덟 번은 해야 돼요, 강의를. 그러니까 아 신났다 이렇게 한번 따 해볼까요? 신났다. 저만 신난 거 아니죠. <laughs> 이렇게 어, 그렇게 좀 들으시면서 다시 말씀드리는데 저는 이거 막 썸을 해갖고 막 와 막 이렇게 보는데 이게 익숙하지 않으면 막 아, 이거 뭐, 뭐 헷갈릴 수 있어요. 헷갈려도 괜찮아요. 그냥 들으세요. 그냥 쭉 들으세요. 그리고 성령님이 이렇게 나중에 뭔가 이렇게 조합되거나 깨닫게 하시는 게 있을 거예요. 근데 다시 얘기하지만 요한계시록의 핵심은 그거예요. 힘들지? 힘들지? 네, 그렇게 되거든요. 주님이 이겼어. 너도 이길 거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두려움을 심어주려는 게 아니라 두려움은 크리스찬들의 적들, 그들에게 저 두려움을 심어주고 크리스찬들에게는 소망을 주는 책이 요한계시록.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그리고 요한계시록은 일부분은 안 열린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은 그냥 넘어가야 돼요. 더 이상 뭐 해석이 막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막 있는 거 그런 거 다 하지 않고 한 두 개 정도만 딱 하고 넘어가고 흐름만 아시면 돼요. 큰 흐름. 예, 그걸 이제 근데 좀 이 전자칠판이나 이렇게 칠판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 되게 많이 하는데 일단 유인물로 가급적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중요한 키아즘 구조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유인물 보시고요. 자, 요한계시록의 키아즘 구조. 야, 키아즘이라는 말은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요. 자, 한번 볼게요. 페이퍼에 좀 집중할게요. 요한계시록은 복잡하고 상징적인 내용으로 가득 차 있지만 많은 학자들은 요한, 요한계시록 전체 또는 일부가 키아즘, 키아즘이란 말이 뭔가 하면요, 교차 대구법이라는 거예요. 교차 대구법. 그러니까 이런 거 보셨죠? A, B, C, C B, A. A와 비슷한 내용이 마지막 결론 쪽으로 해서 다시 나온 거예요. 다시 B와 비슷한 내용이 한번 갔다가 다시 와서 B-로 가고 C에서 얘기했던 것이 C-로 다시 얘기하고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으로 얘기. 그러니까 이 구조를 이해 못하면요, 어, 휴거가 너무 많이 일어나는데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 가지고 장난치고 헛소리하고, 예, 이게 키아즘 구조라는 걸 명확하게 이 대구로 돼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키아즘 구조는 A, B, C, B, A와 같이 대칭적인 형태로 내용을 배열하여 중심 메시지를 강조하는 기법입니다. 히브리식 표현이 굉장히 키아즘 구조가 많아요. 그래서 키아즘 구조라는 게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되고요. 요한계시록 전체를 키아즘 구조로 보는 것은 다양한 해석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는 하나의 대표적인 구조를 여기에서 제시했어요. 요거보다 좀 더 자세한 거 또 얘기를 할 거예요. 그거 보시면 저는 솔직히 또 오늘 그거 보면 와 너무 좋다 막 그러는데 여러분도 아유 그건 뭐고 이건 뭐야, 예 그냥 아 이렇구나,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저렇게도 볼 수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무튼 이런 구조로 간다 이거예요. 이런 구조로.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설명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라고 시작하고 나서 이제 첫 번째 일 장에 시작하고 이십이 장은 예수님이 승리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쟁이 시작됐어. 힘들지만 이겼어. 악한 마귀가 득세 이겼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 구조로 되는 거예요. A, B, C, D 이게 십사만 사천 명 그리고 수를 셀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승리했다 빵 터뜨리고 다시 예, 우리가 그 추리소설 같은 데 보면 그 스포나 뭐 그런 거 이렇게 주워 담는다 그러잖아요. 막 깔아놓은 거 펼쳐놓은 그 얘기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시작된 게 이겼다 하고 나서 앞에 뿌린 것을 이렇게 추수하고 거두는 구조가 요한계시록. 솔직히 요것만 제대로 알아도요, 아 그렇구나 하고 좀 많이 알 수 있어요. 요한계시록은 생각보다 어려운 책이 아니에요. 좀 막 하도 겁을 많이 주고 종말론 하는 사람들이 그 이상하게 만들어버려 그렇지 이게 그게 어려운 책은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이 구조는 요한계시록의 중심 메시지가 한번 거기 읽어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궁극적인 승리와 하나님의 주권임을 강조합니다. 예, 그래요. 예수님이 승리. 자, 따라합니다. 예수 승리, 내 승리. 예, 이게 주제예요. 이게 주제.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쓰여졌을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도미티안 황제 때문에 순교를 당했거든요. 이게 뭐냐? 왜 이렇게 죽어야만 되냐? 죽은 게 끝이 아니다. 스테파노스라고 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쓰고 저 하늘 영광에 있다. 그러니까 우리도 절대 배교하지 말고 핍박과 고난도 이겨내고 순교하면 그냥 순교하고 주님 곧 다시 오실 거니까 주님의 그 백보좌 심판대 앞에서 주님을 믿고 죽은 사람 생명의 부활할 거니까 죽어도 우리는 사는 거야. 그러니까 끝까지 주님 승리를 바라보며 나아가자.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천국 백성이 될 거야. 이게 요한계시록의 핵심이에요. 다른 중간에 많이 힘든 게 있은 것처럼 보여도 여러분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 잘 믿으시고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 함께 승리하셨다가 천국까지 완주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솔직히 복잡한 것 같지만 이게 다예요. 솔직히 요한계시록의 결론이에요. 결론. 이거 가지고 막 비유풀이한다고 쓸데없는 짓을 너무나 많이 하고 지네가 무슨 아이고 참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이게 믿어지는 이유가 뭐겠어요? 악한 마귀 미혹의 역사가 강한 거예요. 귀신 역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항상 화요중보기도 때마다 띄워놓은 거 있거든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어, 그 진리에서 어긋나는 그런 거에 미혹되지 않게 해달라고 늘 기도해요. 주여 깨어있게 하시고 분별하게 하시고. 여러분 상한 음식 먹으면 바로 입에 뭔가 이상하고 뱉잖아요. 말씀도 들어오면 영의 양식이 때문에 어 이거 아닌데 하고 뭔가 이상해야 돼요. 그거를 딱 캐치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민감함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요한계시록의 키아즘 구조를 한번 볼게요. 다시 얘기하지만 이건 하나의 예예요. 하나의 예. 요거보다 좀 더 자세한 거를 제가 나중에 한 번 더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보세요. 크게. 자, A 서론이죠. 교회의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교회의 뭡니까? 머리시잖아요. 이걸로 시작하는 책인데, 자, 다음 페이지 넘겨보세요. 그 위에서 그 여섯 번째 줄에 A 다시 보이죠? 결론. 새 창조와 그리스도의 영원한 통치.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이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한 통치하신다. 머리가 되신다. 이 얘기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구조예요. 머리이신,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이 이제 모든 악한 마귀를 이기고 결국에는 뭐라고요? 새 하늘과 새 땅의 참된 왕 통치자가 된다. 이게 A, A 다시 이겁니다.
그래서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어, 책의 서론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라고 하면서 시작돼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다 이거예요. 그다음에 구 장 일 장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지만 이분은 하나님 우편에 올라가셔서 왕으로서의 영광을 계속 취하고 계신 분이다. 그 얘기를 얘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장과 삼 장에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 얘기가 나와요. 에서버두 사빌라, 에서 에서버두 사빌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각 교회 이름에 에서버두 사빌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각 교회마다 칭찬받는 일도 있지만 야단맞는 일도 있어요. 이것을 예전에 그 뭐 아무리 큰 대형교회 목사님이라고 해도 성경 해석한 건 틀릴 수 있거든요. 그런 거 되게 오류가 되게 많았어요. 뭐 어, 에베소서 교회는 뭐 초대교회고 그 다음에 뭐 중세교회고 완전히 다 틀린 헛소리, 아유 죄송해요, 틀린 해석이에요. 그냥 그 시대에 각 교회에 대해 얘기하고요. 꼭 마지막에 하는 말이 성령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는 메시지를 들으라. 우리도 교회잖아요. 우리도 들어야 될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사랑을 잃어버렸던 에베소와 같은 어, 그 뜨거움, 차든지 뜨겁든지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거 받아들여야 돼요. 그 내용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서론에 나오는 거예요. 자, B 한번 읽어볼게요. 천상의 예배와 심판의 시작, 이게 사 장부터 나오는데 여기에서요 천사가 이렇게 얘기해요. 요한 보고, 이게 그 사도 요한이 있었잖아요. 밧모섬에 유배됐을 때 올라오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하늘에 올라가서 하늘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보는데 이걸 이해를 못하는 이단들이나 또 어떤 목사님들이 이건 휴거다 이런 식으로, 뭔 휴거예요? 말도 안 되죠. 자, 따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예, 휴거 아닙니다. 제가 왜 이렇게 강력하게 얘기하는가 하면, 다시 얘기하지만 대형교회 목사님이라고 해서 제대로 된 해석하는 게 꼭 아니에요. 휴거는 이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천상의 예배의 심판의 시작인데 그, 그 요한계시록에는요 일곱 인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이제 봉인한 걸 인이라고 하잖아요. 그걸 일곱 개를 떼고 그 다음에 나팔 일곱 번을 불고 그 다음에 대접 일곱 개가 쏟아지는데 이걸 시간 순서대로 쪼개려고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아니에요. 마지막 인 떠지고 나팔 불고 일곱 번째 나팔 될 때는요 이런 재앙들이 그냥 한꺼번에 쏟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시간을 뭐 몇 날 며칠부터는 뭐 첫 번째 나팔이고 이런 식이 아니고 막 쏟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칠 인, 칠나팔, 칠대접 이런 재앙이에요. 자, 그런데 자 보세요. 천상의 예배와 심판의 시작인데 뒷페이지 보세요. B 다시 보이죠? 두 번째. 자 보세요. 심판의 시작인데 크리스찬들을 죽이고 했던 그 바벨론이 어떻게 된다고요? 멸망당한다 이거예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는 뭐겠어요? 구원받은 백성들이 이제 천국의 그런 놀란 구원의 영광을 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고난을 받고 재앙이 시작돼서 힘들지만 결국에는 악한 세력은 심판받고 믿음 있는 사람은 구원받아서 예수님의 가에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간다. 이게 B와 B 다시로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줄어들고 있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보면요, 그 하나님이 계신 천상 보좌가 이렇게 나와요. 모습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막 뭐 케루빔이나 스랍들 이렇게 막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막 뭐 사자 형상을 하고 막 사람 형상하고 막 독수리 형상하고 송아지 형상하고 또 막 거기다 그러니까 뭐 뭐 뭐 무슨 형상은 마태고 무슨 형상은 마가고 그것도 완전히 틀린 소리예요. 그냥 그런 모습들이에요. 아시겠죠? 환상은 그냥 환상으로 해석해야지 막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에는 두루마리가 이렇게 봉인돼 일곱 개로 이렇게 그 우리가 이번에 그 선거했잖아요. 선거함에 봉인을 봉인지 붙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두루마리 된 거에 인이 여섯 개 이렇게 떼지 말라고 있는데 요한이 보니까 아무도 못 떼가서 막 우니까 천사가 걱정하지 말라고 어린 양 예수가 이걸 뗄 수 있다고요. 하나하나씩 예수님이 떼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통받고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악한 마귀들에게 심판이 임하게 되는 이제 그런 내용을 묘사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그리고 팔 장 일 절, 그러니까 요 칠 장 사이에는 삽경이라고 해서 쏙 들어가는 거예요. 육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그리고 팔 장 일 절에 보면 일곱인의 심판이 나오는 거예요. 일곱 개 심판이 툭툭툭툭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칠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입맞은 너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 하면서 십사만 사천 명이 나와요. 그 다음에 셀 수 없는 큰 무리, 이것을 같이 보는데 아닙니다. 원어나 여러 가지 보면 이건 다른 거예요. 그냥 쉽게 하려고 그냥 십사만 사천이나 셀 수 없는 큰 무리 같다 그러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 여러분, 십사만 사천은 구원받은 유대인이에요. 유대인들. 셀 수 없는 큰 무리는 이제 순교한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악한 마귀들이 막 굉장히 힘들게 어렵게 고통스럽게 하지만 왜 십사만 사천과 셀 수 없는 큰 무리를 얘기할까요? 하나님의 구원하심, 보호하심, 인도하심이 여전히 있다 이거예요. 우리가 지금 비록 육신으로 힘들고 어렵고 고달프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저 십사만 사천을 봐. 구원받는 유대인들이 있고 셀 수 없는 무리를 봐. 하나님의 구원시켜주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힘들고 어렵다고 배교하지 말고 끝까지 우리가 구원받는 백성이 돼야 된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셔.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 얘기가 나오면 항상 기억해야 될 거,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 요, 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C 보세요.
심판의 심화와 증인들의 사역. 자, 일곱 나팔. 이제 우리가 그 잘 알고 있는 일곱 나팔째 부를 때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근데 그 일곱 나팔 부를 때 우리가 이제 막 휴거되고 그러지만 그때 이제 막 대접이 막 쏟아지면서 강력한 재앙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대환란이 임하게 되는 그 이제 그 내용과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심판의 심화와 증인들의 사역, 제가 색깔로 했잖아요. C 다시 밑에 쭉 보이시죠? 밑에서 네 번째 줄. 마지막 재앙과 심판의 완성. 자, 이제 일곱 나팔이 불리면서 막 재앙이 막 쏟아졌는데 이제 일곱 대접을 통해서 심판이 완성되었으니까 대적들은 이제 다 죽었다. 이제 이 얘기로 끝이 나는 거예요. A, B, C, C 다시, B 다시 A, 아, A 다시 아시겠죠? 그 정점에 D가 있는 거예요. 중심부. 우주적 대결과 그리스도의 승리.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은요 여기에 끼워져 있는 거예요. 요거를 시간 순서대로 보면 해석이 안 돼요. 여기에 끼워져 있기 때문에 요거를 잘 해석해야 돼요. 특별히 십사 장에는 이제 휴거가 나오는 거예요. 십이, 십삼 장도요, 어, 여러분 소개할 부분이 되게 많아요. 근데 막 일, 이 장은 요 얘기고 삼, 사 장은 이 얘기고, 막 여자라고 하면 그냥 무조건 막 여, 그 교회라고 하는데 막 그냥 쉽게 해석하려고 교회라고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건 유대인들이고요. 어떤 거는 어, 구원받은 유대인들과 그 다음에 나중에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이제 신약의 사람들이 합쳐진 것을 또 참 이스라엘이라 얘기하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걸 다 이렇게 쪼개서 설명할 수 있으면 하고, 아무튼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읽고 계속 하다 보면 이게 보일 때가 있는데 이걸 그냥 막 무조건 교회라 그러고 똑같다 그러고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게 좀 아쉽지만 일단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에 보면요, 이 중심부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나오는데 이제 교회와 사탄의 대결에서 그리스도가 승리하신다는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두 짐승은 바다에서 나온 짐승이 적그리스도고 땅에서 나온 짐승이 거짓 선지자인데, 적그리스도는 정치적인 어떤 사람을 얘기하는 거고 거짓 선지자는 종교적인 어떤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그 제삼 성전을 예루살렘에 세워주면서 꼭 복음에 굉장히 우호적인 것처럼 하다가 갑자기 얼굴 색깔을 싹 바꾸고 정인들, 두 정인들 죽이고 그 다음에 자기를 막 섬기라 그러고 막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뭐 전쟁 소문 기근도 있고 막, 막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그건 뭐 원래 그런 거예요. 예수님도 얘기했잖아요. 나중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제가 또 꼼꼼하게 설명해 드릴 건데, 중요한 거는요, 정말 긴장을 타야 될 때가 언제인가? 제삼 성전이 예루살렘에 세워질 때 그때가 위기라는 거예요. 그때 되면 이제요, 여러분 정말 긴장 타고 주님의 재림을 준비해야 될 때는. 근데 지금 아직 그 시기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아유 그런 때가 아니면 지금 그냥 자연스럽게 지내면 됩니까? 그렇지도 않아요. 우리 인생이 언제 마침표 찍힐지가 모르니까 자, 따라합니다. 지금 깨어 있어야 된다.
지금 기름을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예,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그게 지혜로운 사람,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내일 주님이 오든 우리가 뭐 백 년 뒤에 오든 상관없어요, 여러분. 지금 깨어 있으셔야 돼요. 지금 예수님을 잘 믿고 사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우리의 가족들 위해 기도하지 않으면 나의 가족들의 영혼의 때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나의 영혼의 때를 위해 기도하고 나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부모님들 생전에 꼭 예수 믿고 천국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배우자들 예수 믿고 꼭 천국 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 자녀들 예수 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형제자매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이, 그래야 되는 거예요. 정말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또 시온산의 어린 양과 십사만 사천 명, 그리고 추수하는 거. 이제 휴거되고 또 포도주 틀, 막 이게 낫으로 막 베는 거예요. 이 낫으로 베는 거는 믿지 않는 자들의 영혼을 이렇게 베어버리는 거예요. 심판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예, 그런 내용이 십사 장, 십오 장에 나와요. 그래서 A, B, C, D, C B A 내용은 이해 못하셔도 이렇게 키아즘 구조, 대칭, 예, 교차 대꾸법으로 간다, 이렇게 보시고, 중요한 것은 십이, 십삼, 십사 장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승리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요 십이 장에 사탄이 어떤 존재인지 이렇게 소개하고, 그 다음에 사탄의 하수인 그 두 짐승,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과 그 다음에 땅에서 나온 짐승이, 그러니까 정치적인 사람과 그 종교적인 사람이 합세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또 이때 가면 육육육 나오게 되는 거예요. 막 그런 식으로 해서 싸우지만 결국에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 승리한다. 예수님이 승리했듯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은 이 구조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기억할 거는, 아, 키아즘 구조라는 게 있더라. 교차대꾸법인데 A, B, C, D, 사탄을 승리하는 십이, 십삼, 십사 장, 그 다음에 C B A, 결국 목사님 오늘 목이 터져라 강조한 것 자따랍니다. 예수 승리, 내 승리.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거 뭐 많은데 오늘 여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키아즘 구조의 의미와 효과 다음 페이지 보세요. 요, 요 이 페이지까지만 할게요. 자, 중심 메시지를 강조한다는 거예요. 키아즘 구조는 요한계시록의 중심 주제인 악에 대한 그리스도의 궁극적인 승리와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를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부각시킵니다. 자, 따라합니다. 예수 승리, 내 승리. 지금 크리스찬들이 많이 죽어나갔어요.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한테 뜯기고 창에 맞아 죽고. 그래도 예수 승리, 내 승리다는 거예요. 문학적 통일성, 복잡하고 다양한 환상들을 하나의 통일된 구조로 묶어주어 문학적 아름다움과 일관성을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요거는 에스겔에서 하는 내용이고 요거는 다니엘에서 하는 내용이고 이사야서에서 하는 내용도 제가 가급적 이렇게 구약과 연결해서 요건 요런 얘기입니다 하고 얘기해 줄 거예요. 근데 얘기해 주면 기억도 못 할 거예요. 그렇죠? 그래도 아, 그런 내용이 있구나 이렇게 얘기해야지 막 이거는 또 막 이단들이 하듯이 그러면 안 되겠어요. 여러분, 자, 잘 배우시면 돼요. 이번에 신경 많이 쓰고 있으니까. 자, 해석의 틀 제공, 대칭되는 부분들을 비교하며 각 부분의 의미를 더 깊이 이해할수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A는 지상의 이 땅의 교회는 A 다시 새 예루살렘, 새 하늘과 새 땅, 완성된 교회, 이제 예배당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성전이 되는 거예요. 지금은 이러한 우리가 이렇게 형식적인 거 있지만 나중에는 예수 안에서 참되게 예배하는 때가 온다. 이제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상 예배와 인심판이 이제 악한 마귀의 세력이 심판받아 바벨론이 멸망하고 천상에서 예수님과 혼인잔치를 하게 된다. 이 땅에서 우리가 예배하고 있지만 나중에는 천국에서 예수님과 함께 혼인잔치와 함께 주님을 예배하는 때가 온다. 이제 이런 식으로 다 연결된다 거예요. 자, 네 번째 희망과 위로, 요거 한번 읽어볼까요? 핍박받는, 시작. 핍박받는 성도들에게 현재의 고난이 악의 일시적인 발악이며 결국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것이라는 강력한 희망과 위로를 전달합니다. 예, 요거 때문에 쓰여진 거예요. 요거 때문에. 그래서 주의해야 할 점, 키아즘 구조는 요한계시록을 이해하는 유용한 도구이지만 너무 기계적으로 적용하거나 모든 세부사항이 완벽하게 대칭될 것이라고 기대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큰 틀에서 이렇게 있는 거지, 아, 요건 요건가? 요건 요건가? 그렇게 하면 머리에 지납니다. 저 오늘도 막 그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하고 요한계시록 이렇게 연결하는데 이게 모든 게 만약에 한 구절이라고 해도요, 모든 게 다 맞는 게 아니에요. 삼분의 일은 맞고 삼분의 일은 또 다른 내용이고 막 그런 게 있으니까 이걸 억지로 끼워 맞추려고 하지 말고 전체적인 구조는 키아즘 구조로 이렇게 간다. 이렇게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학자들마다 제시하는 키아즘 구조의 세부 내용은 다를 수 있어요. 조금씩 달라요. 조금씩. 하지만 지금 얘기한 게 보편적인 거예요. 근데 나중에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이걸 얘기해 줍니다. 예, 좀 헷갈리실 수 있지만 아, 이렇게 갈 수 있구나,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전체적인 흐름과 중심 메시지를 파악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로 시작해서 예수가 승리하고 예수로 끝이 난다. 이게 요한계시록 전체의 구조. 요한계시록을 키아즘 구조로 이해하면 겉으로 보이는 혼란스러운 이미지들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질서 정연한 계획과 메시지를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게 그냥 읽으면요 절대 못 읽어요. 칼빈도 성경 육십육 권 중에 육십오 권을 주석 다 했는데 육십육 권을 주석하다가 삼 장인가 해서 아, 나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면서 멈춰버렸어요. 하지만 지금은요 많이 하나님이 열어주셨어요.
제가 다시 얘기하지만 저는 성경 읽을 때 가장 어려운 게 아가서요. 아가서. 아가서는 아직도 헷갈려요. 이게 뭐지? 요한계시록은 그만큼요 계속 보다 보고 이렇게 하면요 이렇게 많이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어려운 책이 아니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 저랑 함께 이렇게 행복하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본경과 삽경 구조도요 엄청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걸 모르니까 좀 딴소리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이거, 이거를 보시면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우리가 그 사도행전 이렇게 읽어 나가면요, 사도행전도 그냥 읽으면 안 되고 사도행전 중간에 서신서를 끼워서 읽어야 되거든요. 그거 마찬가지예요. 이 요한계시록의 구조도 본경이라는 것은 본 스토리고 삽경이라는 것은 추가된 간추린 얘기, 역사 얘기 그런 걸 끼워 넣은 거예요. 스토리상으로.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흐름으로 쭉 읽으려면 삽경은 잠깐 빼주면, 빼주고 읽으면 되고, 좀 더 풍부하게 읽으려면 삽경을 끼워서 읽으면 되고, 그런 식이다라는 거예요. 다음 주에 이렇게 또 읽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 큐에 완벽하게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요거 여러분 잘 보관, 뭐 보관하셔도 되고 뭐 어떻게 하든지 돼요. 다시 얘기하지만 이것만 기억하세요. 예수 승리, 내 승리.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구나. 아무리 힘들어도 신앙 끝까지 지키자. 여러분 요것만 기억하셔도 충분히 잘 하신 겁니다.